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요즘에 진짜 부러운 사람이 있어요.
<laughs> 네? 뭔데요?
집에서 자는 사람.
있죠.
TV 보고.
집에 누워서 편안하게 누워서 TV 보고 자는 사람, 그런 거 부러워하는 사람 참 많을 거예요, 요즘. 젊은 세대들.
진짜 팔자가 좋지 않아요?
그 순간에는 팔자가 좋죠. 그 사람 속은 아직 다 모르니까. 일단 보기는 좋죠.
팔자가 좋은 사람은 도대체 뭐예요?
팔자가 좋다라는 거는 내가 아무 걸림 없이 그냥 마음 편하게 사는 사람을 팔자 좋다 그래요. 돈이 많아서 팔자가 좋은 것도 아니고 명이 길어서 팔자가 좋은 것도 아니고요. 친구가 많아서 팔자 좋은 것 절대 아니에요. 내가 마음 편하게 아무 걱정 근심 없이 내가 마음 편하게 사는 그 자체가 팔자 좋은 거예요.
그렇구나.
예.
그러면 이 팔자가 좋은 사람들은 불만이 있을까요?
없죠.
아,
세상에 대한 불평불만이 없으니까 팔자가 좋은 거예요. 신경을 안 써서 그런 사람들은.
진짜 부럽다.
그 사람들 신경 안 써요, 그런 거. 그냥 알기만 알 뿐이지 자기가 어떤 간여고 뭐 말하고 이러지는 않아요.
이 사람 특징이 뭐예요?
이제 특징이 아주 편안해요. 그 사람 옆에 가면은. 옆에 사람까지 편안하게 해줘요. 팔자 좋은 사람 옆에 가면은.
제 친구 중에 그런 사람이 있어요.
옆에만 가도 편안해요. 그 사람 옆에 가면은.
고민이 없어요.
예, 그 집에 가서 밥알을 한 그릇 먹어도 그렇게 푸근하고 간장하고 밥 먹어도 푸근하고 편안하고 진짜 팔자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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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팔자라는 뜻은요, 사주팔자예요. 사주를 딱 이렇게 적어보면 8자가 되잖아요. 그 팔자예요.
그 글자가 좋은 건가요?
그 사주팔자를 어느 누구라도 바꿀 수 있고 뒤집을 수 있어요.
어떻게요?
자기가 하면 돼요. 노력을 하면.
어떻게?
이 사람이 아무 걱정 없이 살게끔 이렇게 됐을 때는 이 마음에 어떤 공부를 얼마나 했겠느냐고요.
마음의 공부를 한 것 같진 않고요.
아니, 세상에 대한 어떤 이게 모든 것을 내가 이 배려나 하면서 이겨냈다는 이야기잖아요.
금수저인데. 음,
터득을 한 거잖아요. 세상 사는 방법을. 내가 관여하지 말아야 될 때는 안 가고 내 할 거는 하고 그걸 구분을 잘해서 잘 선택을 했다는 이야기죠.
음, 음. 한마디로 신선이네요.
신선이라 하면 그거는 또 뭐하고요. 그냥 스스로 자기가 자기 관리를 잘 해가지고 남의 어떤 그것도 없이 그냥 유유자적하게 산다고 보면 되죠.
타고난 사주가 그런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타고난 사주는 있는데요. 살면서 자꾸 바뀌어요. 변하고요. 그러니까 정해놓은 사주는 없어요.
음.
사주팔자 정해놓은 사주는 절대 없습니다. 전부 다들 그걸 알고 계셔요. 이 사주팔자 언제든지 변할 수 있고 바꿀 수 있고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진짜 명심하셔야 돼요.
네, 선생님 오늘 팔자에 관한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